씨유테크, 공모가 밴드 최상단 초과 확정, 기관 의무보유확약 신청 십사 점 일오 퍼센트. 다음 달 팔 일 코스닥 입성 예정인 씨유테크의 수요 예측에 무려 천육백 곳이 넘는 기관이 참여했다. 공모가는 밴드 최상단을 초과해 확정됐으며, 경쟁률은 천오백 대 일을 돌파했다. 기존의 아이티 디바이스 분야에서 씨유테크의 주력 제품인 알에프피씨에이, 에프피씨에이, 피씨에이의 수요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며, 성장 잠재력이 풍부한 자율주행 및 전기차 분야로 주력 제품의 적용처를 확대하는 점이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 이십팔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씨유테크는 지난 이십삼에서 이십사 일 기관투자자 수요예측 결과 공모가를 희망밴드 최상단 가격을 통과한 육천 원으로 확정했다. 기관투자자들의 베팅의 질도 좋았다. 희망 공모가 밴드가 오천백에서 오천육백 원으로 제시됐으며, 그중 총 신청 수량의 구십사 점 구육 퍼센트는 밴드 최상단 가격 이상을 제시했다. 이외에도 공모주에 투자한 기관 투자자들의 일정기간 매각 제한을 의미하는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총 신청 수량의 십사 점 일오 퍼센트 수준을 기록했다. 이천사 년 설립된 씨유테크는 초고밀도 실장기술 전문기업이다. 현재 매출은 스마트폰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삼성디스플레이를 주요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다. 씨유테크는 공정 전처리 및 후처리 등에서 많은 노하우를 축적했으며, 핵심 공정을 자동화해 차별화된 경쟁력을 구축했다. 씨유테크는 스마트폰에서 쌓아온 기술을 바탕으로 자동차, 티비 등 적용 어플리케이션을 확대해 성장을 도모할 계획이다. 실적은 올해 상반기 매출액 천이백삼십구억 원에 영업이익 구십이억 원을 내면서 지난해 연간 실적의 절반 이상을 거뒀다. 회사는 이번에 공모로 조달한 자금을 베트남 공장 증설에 사용한다. 오엘이디 패널용 에프피씨에이 생산량을 늘리고 차량용 카메라 센서 모듈 생산 설비를 새로 구축하기 위해서다.